뿌리기가 어쩐가요?
아, 되게 편합니다.
되게 편해요.
예.
예, 그렇게 살살 뿌려주면은 그 뿌리 발근에 아주, 딸기 뿌리 발근에 아주 좋을 겁니다.
네. 아, 예, 알겠습니다.
그렇게 니어가에 끄고 다니면서 실어가지고 다니면서 하니까 아주 좋네요.
예, 편합니다.
예. 예. 자, 조금 더 뿌려주셔도 돼요. 예.
예, 알겠습니다.
예. 지금 딸기 고설재배, 예, 그 하이퍼 미네랄 뿌려주는 모습입니다. 여기는 거창에서 딸기를 재배하고 있는 김경구 그 사장님 농장에 와서 지금 김경구 사장님하고 시연하고 있습니다. 뿌리는 방법을. 손에 묻어도 상관이 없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나중에 심으실 때 심으신 사진을 한번 올려주세요.
네네. 네, 알겠습니다.
예, 됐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.